안녕하십니까, sincera 방송입니다. 오늘은 fingerofthomas.org라는 사이트의 컨텐츠를 참고로 하여 미세 조정된 우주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과학자들은 이 우주에 생명체가 존재하기 위해서 여러 개의 물리상수가 아주 미세한 특정 범위 내에 있어야 함을 발견하였습니다. 이를 우주의 미세 조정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중력 상수값이 10의 60승분의 1만큼만 변해도 생명체는 존재할 수 없다고 합니다. 우주는 아주 조금 더 커진 중력에 의해 붕괴하거나 아주 조금 더 작아진 중력 때문에 별이나 행성이 형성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수가 10의 14승계인 것을 생각하면 얼마나 미세한 조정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원자핵의 양성자와 중성자를 붙잡아주는 핵력의 상수값이 10의 31승분의 1만큼만 높다면 수소가 만들어질 수 없고 그만큼 약했다면 수소의 다른 원소들이 만들어질 수 없습니다. 생명체에는 수소, 탄소, 산소, 질소 등이 필요하기 때문에 생명체의 존재는 아주 미세한 조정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 외에도 우주의 팽창 속도를 나타내는 우주 상수값이 10의 120승분의 1만큼만 달라져도 생명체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물리 상수들은 미세 조정이 필요한데 이 상수들 중 하나라도 정해진 미세 범위에서 벗어나면 생명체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들 물리 상수의 미세 조정이 모두 일어날 확률은 사실상 제로입니다. 즉 우리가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가 일어날 수 없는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영국의 저명한 물리학자 폴 데이비스는 이 같은 현상을 우주 전체가 면도날 위에 중심을 잡고 서 있는 것에 비유하였습니다. 그에 따르면 우주에 생명체가 존재한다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물리상수의 미세 조정을 설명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우주가 참 운이 좋았다고 하거나, 두 번째로 이 우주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운명이었다라고 하거나, 세 번째로 창조주가 이 우주를 이렇게 설계하고 미세 조정했다라는 설명입니다. 어떤 것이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설명입니까? 최근에는 미세 조정 이슈를 설명하고자 다중 우주 이론이 생겨났지만 아무 근거가 없을 뿐만 아니라 무한한 우주를 발생시킨 메커니즘은 얼마나 많은 미세 조정이 필요하겠습니까? 참된 과학은 창조주의 존재와 그분의 영광을 선포하며 이성적인 사람은 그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신론자였던 과학자들이 이 같은 발견을 통해 주님께 돌아온 사례가 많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